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너로 승리하기 컨텐츠인데요. 마이너로 한번 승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판 같으면 일단 lucky block 주요 매치를 했고요. 시작을 했습니다. 아, 양털 부족하네. 초반부터 lucky block이 이렇게 나와주네요. 트랩이 나왔네요. 운 좋게 한번 좋은 거 뽑아봅시다. 다이노 일단 좋고, 다이노가 좋네요. 오, 안 돼! 너무 일찍 끝났어요. 너무 일찍 끝났어요. 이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마이너로 컨텐츠 다시 한 판 해보겠습니다. 아, 방금 운이 없었어요. 방금 운이 있었으면 잡았는데 제가 돌멩이 때문에 못 잡았습니다. 저거 넉백이 세가지고 그래요. 한번 최대한 많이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없거나 죽어도 많이 버텨볼게요. 업글을 제가 아까 전에 안 해서 죽은 것 같아요. 아, 하지만 넉백 때문에 죽었죠, 전. 여기 lucky block 있나? 헉, 레이지 블레이즈 아니었, 아, 단검이네요. 자, 제가 빨간색 검으로 잘못 봤네요. 잘가, 아깝습니다. 빵! 아, 기타 나왔어요, 기타.
저기요? 나무갑은 좀 아닌데. 잡아, 잡아. 그래. 우리 팀 나이스. 우리도 이제 갑옷을 한번 입어봅시다. 갑옷을 입으면 아무것도 못할 거죠. 그래. 이 상태로 한번 돌진해보죠. 엠버, 엠버야, 엠버야, 우리 가자. Go go. 엠버 안 가네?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해서 저기 썰리려고 그랬는데. 그래. 한 명 컷. 이거 마이너로 승리해보려고 컨텐츠가 마이너 승리하기, 네. 광질을 못하겠더라고요. 광질, 제발 광질 좀 하자. <gasps> Oh my god. 공세죠? 아, 안 돼. <laughs> 방금 이거 업글했으면 잡았는데 업글을 안 해서 못 잡았네요. 하. 마이너로 이거 승리할 수 있으려나요? 이래서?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니, 이건 좀. 나 싫어한다. <laughs> 야, 여러분, 이거. 아니. 아니, 자, 여러분, 이거. <laughs> 아니, 야. 아니, 저 이거 마이너가 이번 키트 어울리지가 않는데요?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근데 컨텐츠인데, 해야죠. 저기에 flying lucky block이 있는 것 같은데. Flying lucky block이 이거 마이너로 컨텐츠 할 수 있으려나요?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 시작한 지 6분밖에 안 됐는데 한 판, 이 판하고 한 판만 더 하고 끝낼 것 같이 되는데요. 막판은 다각까지 나올 것 같거든요. 이 판도 다갑 나올 것 같습니다. lucky block이 좀 많거든요. 우리 팀 또 어디 갔습니까? 아, 업그라고 갔네요. 여기, 오! 아, 멜로디 기타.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아싸, 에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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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 아, 저거 베이컨. 아, 머리에요. 머리 뭐예요? 쏨쌕이 머리인데? 쏨쌕이다, 쏨쌕이. 이거 잊어버리지 않게 상자에 넣어놓겠습니다. 다이아 고마워. 그래도 이거 마스터 포인트가 올라가요? 그래도 마스터 포인트가 올라가네요. 잠깐만. 저 건틀렛인데? 넉백이 센데요. 건틀렛이 넉백이 세거든요? 저기요, 저기요. 포르투나는 좀, 포르투나 아니야. 안 쫓아오나? 역시 쫓아올 줄 알았다. 아니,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평범한 시민, 시민, 시민.
와! 와! 우와! 잠시만. 잠시만요. 살았다. 이거 죽는 줄 알았네요. 마이너. 한 명이라도 잡아서 광질을 해야 되는데, 한 명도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아, 내 풍선, 풍선 내 거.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만, 잠만, 잠만. 마법, 유성, 마법, 공격, 마법, 공격, 마법, 공격. 마법 공격 한 번만 더, 한 번만. 드디어 첫 번째 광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광석. 마법 공격, 마법 공격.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이거 빨리 철갑을 맞춰야 됩니다. 철갑 못 맞추면 이거 게임 망한 거거든요. 업글만 하고 맞추겠습니다. 맞추었습니다. 이거 방심했으면 떨어져 죽었는데 마법 공격 한 번만 맞춰줘. 마법 공격, 마법 공격, 마법 공격, 마법 공격. 안 돼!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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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친구야, 안 돼요. 광석? 오, 자원 많다. 아주 달달합니다. 다갑 맞출 수 있거든요. 다갑을 맞추고, 친구가 업글을 했네. 저거 핑크팀 한 명 또 남았는데 저거 잡아야 하거든요. 꼭 제가 잡아보죠. 양털이 없습니다. 양털 곳에 많이 썼네요. 사정거리가 얼마나 되나. 로켓 런처가 가는 게 좀 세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맞아! 아우, 맞았는데. 이건 개꿀이고요. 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우리 팀, 나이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laughs> 저 위스퍼만 아니었으면 집에 안전하게 갔는데. 와. 이거. 저 위스퍼가 빨간 팀이지? 빨간 팀이네요. 빨간 팀이니까 빨간 팀 위스퍼가 아마도 지금도 저 머리 쏨쌕이 친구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쏨쌕이 친구 어디가? 나랑 놀자. 어? 침대 부셔도 돼, 그럼? 잘 가고. 아, 근데 이거 내 킬인데 왜 하필 자, 우리 팀이 와서 킬 뺏겼네요. 킬 뺏겼어. Lucky block? 여기에 좀 많네요. Lucky block이 여기에 레벨! 아니고. 그거 아니었고. 레벨. 프레이야검. 나쁘지 않아, 프레이야검도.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다갑이랑 딱 어울리거든요? 마이너. 이번 판 보세요. 거의 다각까지 나온다 했잖아요. 아까 시작할 때. 그건 다음 판 아니었나? 이 판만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광석을 최대한 많이 캐보겠습니다. 아, 망해! 오! <laughs> 잠깐만, 갑자기 레벨로 바뀌네? 검이 갑자기 레벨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레이지 블레이즈. 이거 내가 캘게. 잠들어. 졸았고. <gasps> 우리 씨 에메랄드 유시검입니다. 너 가셔. 보이가! Oh my god. 레이지 블레이즈 이거 사기인데요? 레벨 사기인데.
한번 레블록 싹 쓸어 보겠습니다. 쓸어버리자. 아, 이거 마스터 포인트 언제 다 모이냐? 그리고 레이지 블레이즈가 공속이 빠르거든요? 마스터 포인트 모였다. 이거 혹시나 모르니까 텔레포를 들고 다녀야 돼요. 갑자기 누가 활 쏘면 안 돼. 저 친구 철갑이라서 잡으려고 그래. <gasps> 안녕히 계세요. 아, 잘 가고. 응? 응. 맛있고. 맛있어요. 쓸데가 없고. 주황팀 러쉬 가자. 저기요, 활은 좀. 활은 좀. 이거 활 쏘는 거 아닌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저 녀석이 마이너 좀 세 보이거든요? Oh my god, what the? What the지 진짜. 헤엄이지, 헤엄이. 소용없어. 계속 따라갈 거야. 가만히 놔주죠, 뭐. Oh my god! 볼케이노! 볼케이노, 볼케이노, <laughs> 잠시만. 이거 레이지 블레이즈가 볼케이노? 말도 안 되는데? 볼케이노다? 잠시만요. 이거 0.5% 쓸었는데? 오늘 웬일이냐? 와, 웬일이냐, 진짜. 저 이런 경험 처음이거든요? 레이지 블레이즈 갖고 있는데 갑자기 볼케이노 쓰는 거? 이거 말이 안 됩니다. 게임 접었습니다. 제 볼케이노! 너 싹 돼, 싹 돼.
소용이 없었고, 소용이 없고, 나 가만 놔둬라, 친구야. 에메랄드 10개. 이 친구 한 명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너 어디 가니? 아, 잠깐만, 활 쏘는 애 아니야, 쟤? <laughs> 마이너 둘이 조심해야 됩니다. 아, 얘가 활 쏘는 애네. 예, 아, 다이아몬드 29개 레전드. 다이아몬드 29개 레전드네요. 레전드, 레전드. 제발, void가, 오호. 게임 접었는데, 완전. 게임이 끝났습니다. 레벨에다가, 잠깐만, flying lucky block, 아, 그걸 왜 하필 네가. 너 딱 돼. 감히 내 걸 뺏어 먹어? 어? 어? 야. 침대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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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어? 그래. 이거 쓸모가 없어 보이는데요? Flying lucky block 꼭 잡아줄게요. 아, 이거 플라잉 백팩 나왔으면 게임 끝났는데. 지금 남은 팀이 주황팀이랑 초록팀이거든요. 초록팀은 일단 스폰 킬을 해주겠습니다. 너무, 너무 간지럽거든요. 자, 여러분 너무 간지럽습니까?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내 광석을 뺏어 먹으려고 그래, 애들아. 너는 스폰 킬 맛 좀 봐라. 침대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는 부셔주고, 이제 얘네 둘이 끝났습니다. Oh my god. 얘네 둘이 넌 가고. 에메랄드 달달합니다. 달달하네요, 달달. 자, 여러분, 맛있습니다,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 이제 에메가 거의 다 됐죠? 누가 내 머리 위에서 누구 뭔가 쏘는데? 저기요, 저기요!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오, 에메랄드 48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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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이즈망치? 너무, 제이즈망치 사기. 에메랄드 50개, 51개. 바로 에메가 구매. 아, 우리 팀 나갔습니다. 인챈트? 아, 포레스트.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잠깐만. 저거 못 참습니다. 못 참아요, 못 참아. Flying lucky block. <gasps> 핵사기! 너무 사기인데요, 이거? 타이탄 아예 녹아버립니다. <laughs> 와, 타이탄 엄청 금방 잡는데요, 이거? 사기인데요, 완전? 어? <laughs> 도망간다. 제가 너무 세서 다 도망가야죠. 주황팀 한 명 남았는데, 저 친구가, 나한테 감히 활을 쏴? <laughs> 도망가야지. 안 돼, 안 돼, 제발. 나 게이지 없어, 게이지 없어. 풍선 없습니다. 우와! 오, 지금 가디언 녹는 거 봤어요? 가디언이 아예 녹아버렸는데?
역시 도망갈 줄 알았습니다. 여기에서 떨어져 죽는 척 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뭐야, 진짜 죽겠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게이지 다 썼거든요. 망했다. 와! <laughs> 이렇게 도망가는 거 꿀잼이죠. 대포? 쟤는 왜 구름만 타고 다녀요, 계속? 구름만 타고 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이유가 뭔데? 안 돼. 안 돼. 빗나갔어요. 자, 여기로 가봅시다. 여기에서 뭘 살까요? <laughs> 뭘 살까요, 뭘? 뭘 사야 되나요? 뭘 사야 되나요? 이거. 게임 끝났는데 어차피. 공격력 업글을 사줍시다. 일단 더 세져야 되거든요. 인챈트를 좀 발라줍시다. 인챈트가 Static! 와. 에메랄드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오케이, 그렇지. 좋은 인챈트! 클라우드. 이제 전 떨어질 위험이 없습니다. 클라우드에다가 플라잉 백팩에다가 이거에다가 제이드 망치에다가 teleport. 이거 누가 잡아? 너무 사기 아닙니까? 사기? 이거 에메갑까지 나올 것 같더니 진짜 에메갑까지 나올 것 같네요. 에메갑 이미 에메갑을 입었네요. 저 진짜 착각을 했습니다. 아까보다 속도가 좀 느리네요. 타이탄 금방 잡는데요? 아, 그러면 볼케이노까지 쓸 생각은 없었는데 볼케이노가 갑자기 나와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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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안 좋죠? 안 돼. 응? 응? 응?
쫓아오네요. 불 좋고, Static! 아, Critical Strike. Static! 전기! 하하하. 역시 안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전기! 아, 왜 안 나와? 오, 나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걸 저거. 어디가 친구야? 아싸! 끝났습니다! <laughs> 한 방에 녹아버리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